안녕하세요. 내사랑 거제도의 안현진 소장입니다. 반가운 봄 소식만큼이나 거제도의 봄빛이 너무 예뻐서 특히 단지 정원이 유난히 아름다운 거제지세포 코아루파크드림 아파트에 찾아온 생기 가득한 봄 소식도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최근 분양팀도 새봄을 맞이하면서 새롭게 재편되어 기존 분양가 정책에도 약간의 변동사항이 생겨 그 부분에 대한 설명과 함께 특히 오늘 영상에서 주목하셔야 할 부분은 최근 지방세 관계법 시행령 개정에 따라 2025년 12월 31일까지 한시적으로 적용되는 지방 미분양 아파트 거래 활성화를 위한 특별 세제 혜택 등 투자자들에게 희소식이 될 만한 좋은 정보들을 전해드리고자 새롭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으니 끝까지 관심 있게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동영상 썸네일에 표시된 대로 보증금 2천만 원만 준비하시면 누구나 이곳 거제지세포 코아루파크드림 아파트 34평형을 무려 1년 동안 월세 없이 거주하실 수 있는 특별한 행사가 진행되오니 뜨거운 관심과 문의 부탁드립니다. 우선 분양가 정책 중 변경된 부분은 34평형 A타입과 B타입이 그동안 200만원의 금액 차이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금액을 동일하게 2억 1,800만원으로 통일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분양 물량으로 볼 때 B타입이 처음부터 상대적으로 적었고 현재 남아있는 잔여 세대수도 B타입이 훨씬 더 적게 남아있다는 점이 고려가 된 것으로 보이며, 시장에서도 이미 A타입과 B타입의 가격 차이가 없기에 내려진 결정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다주택자 중과세와 함께 대출금리마저 가파른 상승으로 인해 부동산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방 미분양 아파트의 거래 활성화를 위해 비수도권 준공 후 미분양된 아파트들 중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이면서 취득가액이 6억 원 이하인 경우 2024년 1월 10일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 2년간 한시적으로 취득한 미분양 아파트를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하기로 해 이미 기존에 2주택 보유자라도 새롭게 취득한 비수도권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로 인해 3주택이 되더라도 취득세는 8%가 아닌 1%가 적용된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또한 입주지원금 6,190만 원을 제공해드리면서도 향후 매도 시 양도세 부담에서 자유로울 수 있도록 배려한 점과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등 투자자분들에게 세 부담을 경감해드리고 나아가 실질적인 투자자 유치를 위해 회사에서는 1년간 월세 부담 없이 임차인들이 거주할 수 있도록 투자자분들에게 추가 지원 방안을 마련하는 등 특히 투자자분들께 초점을 맞추어 잔여세대 분양을 조기에 완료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큰 걸림돌이었던 취득세 중과 문제가 한시적이나마 해소되었기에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하시어 슬기로운 투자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당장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도 일단 1,000만 원만 준비되신다면 누구나 계약하실 수가 있는데요. 생애 최초 내 집 마련의 경우 2억 800만 원까지 대출 가능하기 때문에 실입주금은 계약금 1,000만 원으로 모두 해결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무주택자의 경우 1억 8,200만 원까지 대출 가능하기 때문에 이 경우 계약금 1,000만 원에 2,600만 원만 더 준비하시면 되며, 1주택 이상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1억 5,600만 원까지 대출 가능해 계약금 1,000만 원 외 잔금일까지 5,200만 원만 더 준비하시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출 이자도 2에서 3%대의 초저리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이번 기회를 꼭 살리시길 희망합니다. 살면서 늘 봄은 항상 빠르게 스쳐 지나간 걸로 기억되는데요. 기회라는 것이 늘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곳 아파트 정원에 활짝 핀 꽃들도 몇 차례의 봄비가 내리고 나면 모두 떨어지고 어느새 무더운 여름이 또다시 찾아오듯이 이번 기회가 마치 봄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미분양 세대가 저의 눈에는 마치 이곳 정원에 활짝 핀 봄꽃과 같아 보입니다. 좋은 꽃, 예쁜 꽃, 활짝 피었을 때 꼭 한번 구경 오시길 바라며 이 영상을 시청하신 뒤 만약 분양사무소를 방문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은 하루 전 또는 출발 전 전화 한 통 주시면 고객님의 취향에 맞는 최고의 물건을 준비하는데 도움되오니 연락 주시면 고맙겠고요. 분양사무소를 방문하시면 분양팀 내 안현진 소장을 꼭 찾아주시면 제가 직접 브리핑과 안내를 도와드리고 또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새로운 소식 위주로 전해드리다 보니 아파트 자체에 관한 기본 정보는 누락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업로드된 1편과 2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영상 우측 상단에 1편 영상과 2편 영상을 차례로 링크를 걸어드리오니 많은 시청 바라며, 아울러 그래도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신 분은 직접 전화 주시면 언제라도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내 사랑 거제도의 안현진 소장이었습니다. 저는 새로운 영상을 준비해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고맙습니다.
Maybe it's just first impressions, but these few nights have raised some questions. I've never known where I belong, but you've made this place.